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과 함께 부동산을 공부하는 놀라운부동산 놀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재테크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일시적 1가구 2주택, 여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일시적 1가구 2주택이라고 하면 내가 주택을 구매하고 바로 다음 주택을 샀을 때 이전의 주택을 3년 안에 팔면 된다, 이 정도로만 단순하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외에도 다양한 케이스와 방법들이 존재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이걸 시청함으로써 이것만 알아도 몇 억을 세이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몇 억을 버는 그런 비법에 대해서 오늘 알아보도록 하고요. 양도세 없이 비과세 투자의 핵심인 일시적 1가구 2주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서민의 가장 큰 투자는요, 바로 절세입니다. 자, 우리는 누구나 살고 싶은 곳이 있습니다. 저도 강남에 한강뷰가 있는 좋은 아파트에 사는 게 제 소망인데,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지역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만만치가 않죠. 물론 돈이 많으신 분들이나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바로 원하는 집들에 들어갈 수도 있긴 하지만 보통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젊은 신혼부부나 자금이 여의치 않은 분은 임차로 시작하시는 분도 많고요. 아니면 수도권이나 지방에서 시작을 해서 서울로 올라오는 인서울이 목표이신 분도 상당히 많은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자산 증대를 하고 원하는 집으로 갈아탈 때는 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야 되는데, 오늘 그 여러 가지 케이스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좋은 방법으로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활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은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투자 전략입니다. 기본으로 베이스로 깔고 가야 될 방법이라는 거죠. 이것은 자금이 많지 않은 사람, 그러니까 서민이 하기 적합한 투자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오프닝 때도 설명드렸지만 이 세금을 아끼는 것이 바로 진정한 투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은 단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뒤에 말씀을 드리겠지만 여러 가지 케이스가 존재를 하고요. 정확히 그 기간이라던가 계산을 해야 되는 투자법입니다. 여러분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대출 같은 경우도 활용을 해서 우리가 주택을 구매를 하기 때문에 이 대출을 껴놓으면 여러분들 중도상환 수수료가 발생이 되죠. 물론 큰 금액은 아닐 수 있겠지만 자금을 많이 대출을 빌리신 분들은 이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변수들을 정확히 생각을 안 하면 여러분들이 스텝이 꼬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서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주의사항, 강조되는 부분은 여러분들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 할 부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무리한 투자는 항상 화를 부릅니다. 무리하면 안 되겠죠? 제가 무리한 투자를 말하는 케이스는 뭐냐면요. 보통 집을 사고 일시적 1가구 2주택 이 방법을 활용하시기 위해서 바로 주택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때 보통 하시는 방법이 전세를 놓고 집을 사놓습니다. 갭 투자라고 하죠. 전세를 놓고 일정 금액을 위에 얹어서 매입을 해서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갈아타야지 라고 생각을 하시고 이 매입을 하시는 분이 상당히 많은데, 예를 들어 산지 얼마 안 돼서 전세가가 하락이 된다던가 아니면 매매가 하락이 온다고 하면 여러분들은 버틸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매입하시고 나서 손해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하고 여유 있는 투자가 반드시 성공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동산은 화폐가치 하락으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우상향 곡선을 그리기 때문에 이 단기간 1, 2년만 보시고 투자를 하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리한 투자를 할 경우 내 돈이 까이고, 그리고 전세 금액이 낮아지고 전세 스위칭을 할 때 내 돈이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 버리는 그런 변수가 작용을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하고 여유 있는 그런 일시적 1가구 2주택 방법을 활용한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일시적 1가구 2주택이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다고 했는데 어떤 케이스가 있으며 어떤 걸 주의해야 되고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게 가장 흔하죠. 우리가 새로운 집 취득 후 일시적 2주택이 됐을 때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샀던 주택이 이제 2년 이상 보유, 우리 8.2 대책 이전에는 2년 이상 보유만 하면 됐었습니다. 근데 이제 8.2 대책 이후로는 거주도 2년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이게 비과세 요건입니다. 2년 이상 보유, 거주, 이게 비과세 요건이거든요. 이 상태에서 새로운 주택을 취득했을 경우 이 취득 시점, 그러니까 새로운 주택을 산 시점, 잔금 청산일이나 등기 접수일 중 빠른 일자를 취득 시점으로 보거든요. 이 일자부터 기존 주택, 이전에 우리 처음 샀던 주택을 3년 이내에 양도를 한다면 양도차익이 있더라도 비과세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일시적 1가구 2주택의 케이스가 바로 여기에 해당하죠. 물론 여러분들 양도 시점에 따라서 이 주택 가격이 9억을 넘어가면 9억 초과분의 양도세는 냅니다. 근데 이것도 그냥 이 양도소득세 전부 내는 게 아니라 이 계산법이 따로 있거든요. 계산법이 있기 때문에 9억 초과분에서 또 계산이 돼서 또 일정 금액으로 쪼개지고요. 거기에 또 보유한 기간에 따라서 금액이 더 쪼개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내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염두를 해야 됩니다. 이거 일시적 1가구 2주택이면 비과세 아니야 라고 판단하시면 안 되고 9억 넘어가면 내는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여러분들 체크를 하시고 넘어가셔야 되고요. 여기서 우리 주의할 점, 이게 많이들 실수하고 잘 모르시는 분이 많고요. 이 법무사분들도 실수하더라고요, 이걸. 기존 주택 취득 시점 1년 이후에 새 주택 취득해야 일시적 2주택 비과세 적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주택을 사고 나서 1년도 안 됐는데 이거 일시적 1가구 2주택을 이용한답시고 바로 주택을 또 매입을 해버려요. 내가 보고 있던 주택이 있었어. 근데 싼 값에 나왔어. 그래서 바로 사버렸어요. 그러면 이 비과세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낭패겠죠. 물론 새로운 주택 사서 뭐 양도세를 낼 게 있으니까 이익은 이득이지만 아까 말했던 절세, 우리 서민들은 절세에서 재테크를 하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좀 주의사항이니까 정확히 기억을 하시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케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상속. 상속. 상속 받으면 정말 좋겠네요. 예. 상속으로 인해 2주택이 된 경우입니다. 자, 우리가 그 상속을 받게 되면요, 기존에 보유하던 주택도 똑같습니다. 2년 이상 보유, 8회 대책 이후는 거주까지 이 비과세 요건을 갖추었다면 기존의 주택을 먼저 팔면 상속이 된 주택을 보유수에 산정하지 않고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 상속을 받았을 때 기존의 주택이 비과세 요건 충족이 되면 비과세라는 겁니다. 이것도 일시적 2주택이 된 경우라고 케이스가 되는 거죠. 상속도. 근데 다른 게 있습니다. 바로 증여죠. 우리 부모님이 살아계시면서 증여를 했을 때, 증여를 받았을 경우에는 이거는 앞서 첫 번째 우리가 말했던 기본적인 원칙이죠. 증여는 이거 매매로 보는 겁니다. 새롭게 취득을 한 집을 매매로 얻은 것과 같은 케이스로 취급이 됩니다. 자, 이거 구분을 하셔야겠죠. 상속과 증여의 차이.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이 또 있습니다. 주의는 이 상속받은 주택을 먼저 팔면 상속된 집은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상속주택, 내가 원하지 않는 지역을 상속받을 확률이 높아서 이걸 먼저 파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상속주택을 먼저 팔면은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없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는 정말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바로 결혼입니다. 결혼으로 인해 주택이 두 개가 된 경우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집중을 해서 보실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결혼을 앞두신 분들에게 재테크를 할 수 있는, 유일하게 한 번 재테크를 할 수 있는 아주 큰 비법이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가 결혼 전에 각자 명의로 집을 보유하고 있다가 결혼으로 합쳤을 때 일시적 2주택이 됐다면 이 비과세 요건을 갖춘 집을 5년이나 줍니다. 5년 이내 판다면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습니다. 5년 동안이면은 뭐 강산이 변합니다. 5년 동안에 이 양도소득세를 안 내고 비과세를 받는 거기 때문에 차익 자체가 굉장히 크겠죠. 5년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정말 큰 재테크 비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게 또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결혼을 하면 우리가 결혼식을 올리던 같이 산다고 해서 법적으로 결혼한 사이가 되는 게 아니라 그냥 동거자죠.
근데 이 결혼 혼인신고죠. 혼인신고하기 전까지는 우리가 결혼으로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결혼하기 전부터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혼인신고를 하기 전까지는 여러분들이 이 방법으로 재테크를 할 수 있는 큰 밑그림을 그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결혼 전에 와이프와 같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우리가 이걸 사고 와이프 이름으로든 남편 이름으로든 다른 주택을 또 매입을 하는 계획을 잡고 결혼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1년 이후에 다른 새로운 주택을 산 다음에 와이프 이름이든 남편 이름이든 다른 이름으로 사고 그 다음에 혼인신고를 이후에 한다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이 앞서 첫 번째처럼 결혼 전 각자의 명의의 집을 보유하는 케이스로 바뀌는 거죠. 그렇게 된다면 5년 이내에 판다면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먼저 집에 해당해서 말이죠. 물론 뒤에 집도 이 비과세 요건을 갖출 경우에는 두 주택 중에 먼저 팔아도 되는데, 보통 우리가 결혼 계획 잡고 거주를 할 때는 먼저 산 집에 거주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를 염두에 두시고 재테크를 하신다면, 결혼 전부터 여러분들이 계획을 잡고 들어간다면 이 5년 이내에 비과세 적용을 받을 수 있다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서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뭐 자녀분들한테 알려주셔도 좋고요. 그리고 주변의 친척이나 친구한테 알려줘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특별히 기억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이제 부모님과 함께 투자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바로 부모 봉양으로 주택이 두 개가 된 케이스입니다. 자, 이제 60세 이상, 요즘엔 60세 이상은 그 노인이 아니죠. 우리 부모님들 보면은 이제 베이비 부머 세대들 60세 이상 부모들이 상당히 많은데, 이제 자녀분들이 결혼 시기에 이제 와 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60세 이상의 부모, 장인 장모, 배우자까지 포함입니다. 를 모시기 위하여 합가를 해서 집이 두 채가 된 경우에는 비과세 요건을 갖춘 주택이 10년 이내에 매도한다면 적용이 됩니다. 10년입니다. 이게 원래 5년이었는데 바뀌었어요. 10년으로. 이 10년 동안의 이 차익이 비과세가 된다는 겁니다. 이거 엄청난, 실로 엄청난 그 재테크 방법이 될 수 있겠죠. 부모님과 함께 재테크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철저히 계획을 세워서 이게 서로 떨어진 다음에 나중에 집을 합친 다음에 이 먼저 주택을 판다면 크게 양도세를 절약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되겠죠. 이거는 얼마 전에 5년에서 10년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반드시 체크를 했다가 활용할 수 있는 여건이 되신다면 활용하시면 큰 재테크 수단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일시적 1가구 2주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앞서 말했듯이 결혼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겠죠. 결혼은 5년입니다. 그리고 부모님과 함께하는 재테크는 10년입니다. 이 기간 동안의 이익이 상당할 거라고 전 보고요. 아낄 수 있는, 절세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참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정보들, 재테크 비법들 여러분들과 공유하기 위해서 찾아서 노력해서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하기, 알림 꼭 설정을 하셔서 이런 정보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하거나 제가 뭐 잘못된 내용을 얘기를 하거나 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와 소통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알고 싶은 내용 준비를 할 테니까 댓글 부탁드리고요. 자, 이제 이 좌측과 우측에 제가 기존에 했던 영상들이 뜰 겁니다. 이것들도 여러분들 필요한 부분 있거나 하시면 뭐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거니까 시청 꼭 해주시고요. 또 가운데 우리 롤스로이스 차 보이시죠? 이거 버튼 누르시면 자동으로 저와 구독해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창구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